안녕하세요. 당신의 삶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응원하는 부산 할배 노인과 바다입니다. 소풍온 인생 즐기며 삽시다. 오늘은 먹고 노래하고 사랑하라. Mangiare cantare amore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구절은 이탈리아어로 먹고 노래하고 사랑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는 즐거움과 행복을 추구하고 삶을 즐기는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이에요. 여행을 떠날 때, 좋은 시간을 보낼 때, 일상 속에서 즐거움을 찾을 때 이 구절을 떠올려 보세요. 먹는 것으로 우리는 에너지를 보충하고 기쁨을 느끼며, 노래하는 것으로는 마음을 치유하고 표현하며, 사랑하는 것으로는 서로를 이해하고 연결할 수 있어요. 어떤 상황에서도 이 간단한 조언을 따르면 우리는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 오늘 하루도 먹고, 노래하고, 사랑하라. Mangiare cantare amore를 실천해 보세요. 함께 즐거운 순간들을 만들어 나가요. 이상으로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